할렐루야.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여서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주위에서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있지는 않는지 찾아보게 되고 그런 도움을 부탁을 하게 되죠. 어려울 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라는 것은 참으로 든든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어느 누구도 도울 수 없는 그런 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황해 하게 되고 또 여기저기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분주하게 찾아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가장 강력한 능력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불가능한 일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을 우선적으로 먼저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해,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지 이게 뭐 확인이 잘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누구랑 전화를 통화하거나 또 에스엔에스 뭐 문자나 뭐 이런 것들을 보내면 적어도 상대방이 듣고 있거나 아니면 그거를 봤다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는 아무리 불러도 뭐 응답이 없어요. 내 기도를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이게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 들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또 기도하는데 어려운 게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언제 어떻게 응답하실지 이걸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언제 어떻게 응답하실지 좀 미리 알려주면 얼마나 좋아요. 딱 언제 어떻게 내가 얘기해 줄게 뭐 이러면은 평안할 텐데 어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고 그렇게 믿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느새 대부분 응답되어 있는 경우를 우리가 우리 삶에서 고백을 하고 경험하게 되죠. 근데 이제 문제는 급한 문제죠. 급한 불이 있을 때 이게 하나님이 당장 도와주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에 처할 때 그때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때 우리가 이제 죽기 살기로 이제 매달리고 부르짖게 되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땀을 흘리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런 과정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면서 불의한 재판관에게 끈질기게 찾아가서 이렇게 요구하는 이 과부의 태도를 생각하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느 도시 한 과부가 있었는데 아마도 어떤 나쁜 사람한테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아마 재산이나 어떤 재산을 다 날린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걸 이제 잃어버린 상황인 것 같으니까. 당시 과부는 사회적으로 아무런 힘이 없는, 뭐 일도 할 수 없고 그런 존재입니다. 더군다나 그 도시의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은 겁내지도 않고요. 그야말로 고집불통이죠. 그 재판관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신앙적으로 어떻게 부탁이라도 하고 말이라도 해보겠는데 음, 신앙적인 말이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또 이 과부가 뭐 친한 사람들이 많고 유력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 좀 사정해 보겠는데 뭐 그렇지도 않아요. 또 이 과부가 뭐 뇌물로 뭐 찔릴 만한 돈도 없어요. 결국 이 과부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재판관마저 나쁜 사람이어서 도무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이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포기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 과부는 이 문제가 죽느냐 사느냐 아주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끈질기게 재판관을 찾아가서 괴롭힐 정도로 그렇게 한번 해보기로 그렇게 이제 결심을 한 거죠. 재판관이 아무리 자신을 업신여긴다 해도 자꾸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하면은 결국은 거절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나름대로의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돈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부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일이었던 것이죠. 사 절 오 절 보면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결국 재판관도, 재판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과부의 끈질긴 청원에 마음이 이제 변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재판관이 어떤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거 안 들어줬다가는 이제 계속 찾아와서 괴롭힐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들어준 것이죠. 다시 말해 과부를 위해서 들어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편하자고 들어준 것이죠. 오늘은 여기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 어떤 문제를 기도할 때 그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과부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하고 파악을 했던 것이죠. 만약에 과부가 어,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했다면 아무리 재판관을 찾아가도 소용없었을 것입니다. 아마 단번에 쫓겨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주장을 할 때 항상 이 반대 의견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좀 타당성이 있어야 됩니다. 내게 아무리 중요하다고 생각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볼 때 전혀 말도 안 되고 엉터리고 타당성이 없으면은, 그죠? 기각될 수밖에 없죠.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있어서 좋은 점은 자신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아, 내가 이런 상황이 있고 이런 문제가 있고 그랬을 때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을 또 들어볼 수도 있고, 때론 나 혼자 생각할 때는 이건 진짜 옳은 일이고 반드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좀 감정적이었구나. 나 혼자만의 생각이었구나. 아, 내가 좀 억지 주장을 했었던 것 같으네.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또 깨달아 알게 되기도 하죠. 만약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재판관에게 나아갔다면 뭐 절대 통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기도는 상식적으로도 타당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또한 과부는 자신의 문제의 심각성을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정말 정말 꼭 해결해야 되는가? 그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끝까지 하면서 그래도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심각한 문제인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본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몰라도 나에게 정말로 진짜로 중요한 그런 문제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하는 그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그것이 중요한 문제인가 하는 것이죠. 그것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이며 꼭 해결되어야 될 것이라면 그걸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봤는데 아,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아. 그러면은 그죠? 안 가져가는 것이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가지고 나아가면 결국 내가 중요하다는 인식이 없이 갖고 기도하다 보면은 그 기도는 결국 흐지부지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해결할 능력이 있는 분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 과부는 다른 사람을 찾아, 찾아가지 않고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물론 이 재판관은 교만한 재판관이기 때문에 과부 얘기를 단번에 무시하는 이런 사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부가 이 사람 저 사람 막 여러 사람 찾지 않고 재판관에게 도와줄 것을 요청하죠. 왜냐하면 과부는 재판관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분, 과연 하나님 한 분뿐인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만이 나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필사적으로 하나님만 붙들고 매달리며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어떤 인간적인 노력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의 기도는 소홀해지고 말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 대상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고 하나님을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해결하실 수 있다, 그분만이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믿으면 우리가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삼성이나 뭐 애플 같은 그 회사의 그룹의 총회장 같은 어떤 재벌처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거 어떻습니까? 좀 만나고 싶어지지 않겠습니까? 아, 뭐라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좀 기대가 되고 막. 왜냐하면 그들이 좀 돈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생각해보면 재벌들이 아무리 부자고 뭐 떵떵거리고 돈이 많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죠? 개미 한 마리보다 못한 그런 존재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훨씬, 그죠? 더 부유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한번은 하나님에서 좀 실감이 안 나면 그런 생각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억만장자다. 모든 부자보다 더 부자다. 그렇게 하고 좀 가면 좀 마음이 좀, 좀 활짝 열리고 또 기대가 많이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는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지속적으로 찾아가야 합니다. 과부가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지속적으로 찾아가는 거죠. 자신의 문제를 지속적으로 청원합니다. 한두 번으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조급한 마음으로 당장 빨리 해야 돼 이렇게 했다면 아마 재판관을 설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재판관은 처음 이 과부의 문제를 전혀 신경 쓰지도 않았죠. 근데 자꾸 와서 얘기하니까 또 들어 듣게 되고 들어보게 되고 또 검토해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맞네, 이 과부의 주장이 맞다는 것도 알게 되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좀 기도하다 금세 포기하곤 하진 않습니까? 너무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하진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그건 결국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믿지 못하는 그런 것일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고 있는 시간에 아, 내 자신이 직접 뛰어다니는 것이 훨씬 낫겠다 생각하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기도 안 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지만 하나님은 속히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팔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서 속히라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판단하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시간에 그렇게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주님 이런 얘기도 하시죠. 주님 다시 오실 때 믿음을 보기 어렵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약해, 약해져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자기 멋대로 모든 것들을 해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과 중간에 기도하다 포기하는 사람은 나중에 응답이 되었을 때 믿음의 성장이 다릅니다. 끝까지 기도한 사람은 끝까지 기도해서 그 응답을 체험했기 때문에 믿음이 더 성숙하게 되고 더 하나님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간에 포기한 사람은 응답을 나중에 받더라도 별로 이게 기쁨이 없고 믿음 별로 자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결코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십니다. 칠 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하나님 결코 악한 재판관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계시며 적극적으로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시는 그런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왜 하필이면 하나님을 악한 이 불의한 재판관에 비유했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과부가 이런 악한 재판관들 설득하는데 왜 너희들은 하나님 설득하지 못하냐? 제자들이 왜 하나님 귀찮게 하지 않느냐? 왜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냥 가만히 있게 만드냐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거나 뭐 혈기와 조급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타당성을 갖고 하나님 한번 설득해 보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어느 학교의 선생님이나 어떤 교수가 첫 수업 시간에 자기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혹시 저의 도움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시고 저를 많이 사용해 주시고 저를 많이 괴롭혀 주세요. 이렇게. 무슨 말입니까? 얼마든지 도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찾아오고 망설이지 말고 자기를 괴롭혀 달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히지 않고 가만히 계시게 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작은 어려움이라도 생긴다면 그걸 통해서라도 하나님 찾을 수 있는 핑계가 생긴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귀찮게 하라는 거예요. 아, 근데 우리가 하나님 귀찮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르신들 뭐 귀찮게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절대로 전혀 귀찮아하지 않으시죠. 오히려 더 기뻐하시죠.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찾아오시는 걸 더 좋아하시죠. 돕기를 기다리고 계시죠. 그렇죠? 다만 하나님은 문제 해결보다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려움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지각을 좀 키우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때론 하나님께서 잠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고민해보고 돌아보고 내 문제의 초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또 결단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 과정에서 우리의 지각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어려움 당하면은 그 어려움을 피하려고 하거나 외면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 어려움 잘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당했을 때 그냥 어린아이 같이 막 떼쓰거나 막 그러면서 뭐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자신 스스로가 고민하면서 그 문제를 직면하면서 생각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 어려움의 원인이 어디 있는지, 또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바른 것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도록 하신다라는 것이죠. 즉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도가 어려움에서 도망치지 않는 그런 담대한 믿음과 어려움을 자신의 것으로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더 키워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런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게 되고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볼 때 그리스도인에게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뭐냐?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도 변한 것이 없고 깨달은 것이 없는 경우, 이건 참 안타까운 경우인 거죠. 예를 들어서 병원에 수술했는데 병원 치료하지 않고 엉뚱한 곳을 수술했다고 한다면 이건 진짜 낭패고 억울한 일이죠. 진정으로 어려움을 이기는 것은 우리가 어려움을 통해서 생각이 더 깊어지고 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주님은 과부의 자세를 배우라고 하십니다. 문제를 파악하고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식함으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밖에 해결해 주실 분이 없음을 믿고 진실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각과 믿음을 성숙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서 기도의 응답과 기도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